자, 여러분들이 영상 작업을 하시려면은 이제 음악, 배경음악이 좀 있어야죠. 그래서 음악을 깔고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컷을 하고 전체적인 또 음악에 따라서 영상의 어떤 분위기가 크게 또 좌우가 되죠. 그래서 배경음악은 상당히 중요한 건데, 뭐 저작권이 있는 음악들을 또 사용하기도 좀 부담스럽고, 그렇다고 질 좋은 퀄리티의 무료 음악을 여기저기서 또 막 다운받기도 사실 그런 바이러스 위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죠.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유튜브 채널이에요. 유튜브 채널이 제일 좋은 게 그런 편집자들을 위해서 다양한 사운드들을 제공하고 있는데, 본인 계정이 있으면은 그 채널 맞춤 설정으로 가죠. 그러면은 맞춤 설정이나 아니면은 그 유튜브 스튜디오 누르시거나 아니면 여기 동영상 관리자 이쪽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좌측에 보면 여기 이제 오디오 보관함이라고 있어요. 오디오 보관함에 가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new라고 한 것들이 이제 최근 24시간 이내에 올라온 새로운 또 음악들인데, 뭔지 모르면 이렇게 다 들어볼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대부분 사운드 퀄리티가 이렇게 괜찮아요. 뭐 장르도 여러 가지 있어서 여러분들 장르별로 이렇게 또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가 또 있고, 이런 식으로. 만약에 이제 요거를 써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우측에 다운로드가 있죠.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렇게 내 문서에 저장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런 건 많이 들어보셨죠? 다운로드 누르면 더 저장하실 수 있고, 뭐 거의 <laughs> 다 있어요. 장르별로. 그 다음에 클래식, 얘가 지금 샥 바뀌냐? 얼른 안 바뀌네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뭐 장르별로 선택을 해서 이제 바뀌었네요. 뭐 이런 것도 좋은데.
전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약간 밝은 클래식 곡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평소에 이제 뭐 시간 날 때 여긴 진짜 수천 곡이 있거든요. 이런 거 평소에 이제 자신이 쓸만한, 자신한테 맞는 음악들을 좀 한 수십 개 다운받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고요. 이거 폴더 열기로 이렇게 아래쪽에 폴더 열기로 이렇게 보시면은 저장된 지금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저장이 돼 있고요. 요거는 여러분이 이제 뭐 프리미어나 에펙 편집 작업에 그대로 배경음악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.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장르별로 해서 이렇게 폴더를 정리해 놔가지고 뭐 다양한 음악들을 그래서 뭐 사용할 수 있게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분위기가 있어요. 분위기별로 할 수도 있고 악기별로도 있고 길이가 있는데, 우리가 이제 그 인트로 같은 경우 유튜브에 들어간 인트로 뭐 10초, 20초, 보통 15초 이내인데, 그런 짧은 인트로에 들어갈 음악 같은 경우는 길이를 30초 이하로 검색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되게 짧은 것들이 나오거든요. 이런 거는 유튜브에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많이 쓰는 타이틀 음악이고요. 네, 딱 다 보통 20초 이내에 끝나는 짧은 곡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여러분들이 또 찾으셔가지고 타이틀 음악으로 이건 짧고 강한 이런 것들, 그냥 무료로 다 쓰시면 돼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구글과 유튜브를 계정을 가입해서 사용을 하는 초보 채널 운영자들한테 다 서비스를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음악도 있고, 그 다음에 효과 쪽도 있어요. 음향 효과. 효과 쪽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런 소리들, 교통수단. 예. 또 카테고리가 있어서요. 예, 응급차 소리. 그래서 여러 소리들이 있어요. 뭐 무기 소리, 동물 소리. 예. 다양한 효과음들이 있어서 여기서도 이런 소리들, 예, 여러분들이 또 찾아서 활용을 또 해보실 수도 있고요. 예, 재생이 빨리빨리 안 돼가지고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뭐 여러분 지금 그룹 작업 하시거나 이러면 이제 뭐 그 중에 유튜브 본인 계정이 있는 멤버들은 여기서 좀 검색을 하셔가지고 사용할 효과음이나 음향들 또 잘 들어보시고 또 선택 하시는 것도 좀 필요하시겠죠. 네. 그리고 또 여러분이 개인 뭐 영상 작업, 프리미어 영상 작업 하시는 거에도 또 활용을 해보시고, 이렇게 해서 음악 라이브러리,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의 영상 퀄리티를 절반은 높일 수 있겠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음악 라이브러리 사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